안녕하세요. 오늘 자매티비의 정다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즐겨하는 게임 프로젝트 세카이에서 이런 여섯, 음, 다섯 개의 세카이 중에서 새로운 세카이가 하나 열렸습니다. 악의 대죄 시리즈의 세카이라는데요. 여기 미쿠 한 명이 있으니까 우선 대화를 돌아보고 이게 이벤트 콜라보라는 것 같거든요. 이게 도대체 뭔지 알겠습니다. 여기 미쿠 아니야?
そうね。
라고 말을 하네요. <laughs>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공지 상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프로젝트 세카이의 컬러풀 스테이지 P 사진의 미쿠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십이월 이십일부터 다섯 시부터 프로세카 악의 제 시리즈 콜라보레이션을 기념하기 위해 제 해로 뽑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제 해로꽃 뽑기, 제 해로꽃 뽑기에서는 헤어스타일도 바꿀 수 있고 캐릭터 한정 의상을 포함하는 다섯 명의 신규 멤버가 출연합니다. 신규 멤버 누군데? 신규 멤버는 희귀도가 다른 멤버보다 출연 확률이 높습니다. 또한 재뽑기를 십 회 뽑기로 유료 크리스탈 흉대 일 인 일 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재뽑기 진행 시간 십이월 이십일 다섯 시에서 십이월 십이월 사일 네 시 오십구 분. 재뽑기 헤드로 뽑기 신규 멤버 컬러베이션 멤버 우망한 왕녀 카마네어 린 라이브 의상 부여 루키네의 왕국 왕녀 정장 헤어스타일은 카마니라 린 마스터 랭크를 이 올리면 오픈됩니다. 카마니라 린은 전용 헤어스타일 착용 가능하며 액세서리 또한 착용할 수 있습니다. 루시파의 왕국 왕녀 정장은 카마니라 린 정용 라이브 의상이나 다른 캐릭터가 착용 가능한 의상으로 제작할 수 없습니다. 루미나의 왕국 왕녀는 정장은 카미나 리의 정용 라이브 의상으로 다른 캐릭터는 본 액세서리를 착용할 수 없습니다. 쌍둥이 하인 카마닐랭 의상 포함 의상여 루아네의 왕국 하인 헤어스타일 카마넬리 마스터 이를 올리면 됩니다. 오픈됩니다. 카마넬레는 헤어스타일 착용 가능하며 정용 액세서리 또한 착용할 수 있습니다. 루미나 왕국 하인 의상은 카마넬레의 정용 라이브 의상이나 다른 캐릭터가 착용한 의상으로 제작할 수 없습니다. 루미나 왕국 하인 의상은 카마넬 린의 정, 음, 정용 라이브는 다른 캐릭터의 본 액세서리 네, 착용할 수 없습니다. 라고 하면 린을 되게 잘 하네요. 우선 이렇게 눈에 쌍둥이 모습 기대할게요. 그래서 이벤트 뽑기까지 뽑는 거 볼게요. 물론 망하겠지만 그럼 크리스탈 모으고 있을 테니까 다음에 봐요. 다음 시간에 봐요. 바이.